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는 오십구 년 돼지띠에게 마음의 평화와 함께 오랜 노력이 결실로 맺어지는 소중한 시간이 찾아옵니다. 특히 가족과의 관계가 한층 더 깊어지고 건강과 재물운이 함께 상승하는 기운이 흐릅니다. 그동안 마음속 깊이 간직했던 걱정과 불안이 있으셨다면 이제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때입니다. 건강이 예전 같지 않아 힘드셨거나 자녀들과의 소통이 어려워 마음이 답답하셨던 분들께 이번 달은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과 재물을 부르는 방향, 그리고 가족의 화목을 불러오는 지혜까지 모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요즘 가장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더 큰 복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제부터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십일월 어떤 운이 작용하는지 큰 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늦가을의 고요함과 깊은 물의 기운이 어우러지는 달입니다. 하늘의 불기운과 땅의 물기운이 함께 만나 마치 찬 이슬이 대지를 적시듯 내면의 지혜가 깊어지고 정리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돼지띠에게는 본래 지닌 수기운이 이 달의 흐름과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어 평소보다 직관력과 판단력이 뛰어나지는 때입니다. 오십구 년생 돼지띠는 인생의 깊은 맛을 아는 나이로 이번 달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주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는 시기입니다. 물은 낮은 곳으로 흐르듯 겸손하고 부드러운 태도가 오히려 큰 힘이 되고 주변의 신뢰와 존경을 자연스럽게 받게 됩니다. 이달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평화와 안정감이 깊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복잡했던 생각들이 정리되고 무엇이 중요한지 명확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특히 가족 간의 대화에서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이 늘어나며 오랜 오해가 풀리거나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계기가 많아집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좋은 흐름이 있어 몸이 가벼워지고 활력이 생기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것입니다. 특히 오랜 친구나 지인에게 먼저 연락을 건네보는 것이 큰 복을 부릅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생각지 못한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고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또한 이달은 정리의 시기이므로 집안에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거나 오래된 서류를 정돈하는 것도 좋습니다. 물건을 정리하는 것은 곧 마음을 정리하는 것과 같아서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공간을 만드는 일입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큽니다. 자녀나 손주로부터 기쁜 소식이 있거나 오래전에 도와줬던 분이 감사의 마음을 전해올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작은 모임이나 행사에서 귀한 인연을 만나게 되고 그 인연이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금전적으로도 예상보다 여유가 생기거나 계획했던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어 마음이 편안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먼저 도움을 청해올 때 흔쾌히 응해주는 것입니다. 작은 도움처럼 보여도 그 인연이 나중에 큰 복으로 돌아오니 베푸는 마음을 아낌없이 내어주세요. 또한 평소 관심 있던 취미나 활동을 시작할 기회가 생긴다면 망설이지 마세요. 새로운 시작이 마음의 활력을 주고 생각지 못한 기쁨과 만남을 가져다 줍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하려는 마음입니다. 욕심을 내기보다는 하나씩 차근차근 중요한 것부터 해결해 나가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성과를 가져옵니다. 또한 건강을 과신하지 말고 충분한 휴식과 영양을 챙기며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여 주세요. 작은 불편함도 미리 살피면 큰 문제로 이어지지 않고 건강한 겨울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십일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차가운 겨울을 앞두고 내면의 에너지가 응축되는 달입니다. 이 시기는 표면보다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큰 변화와 움직임이 준비되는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돼지띠는 원래 물의 속성을 타고난 띠로 이번 달에 물 기운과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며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이나 금전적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은 고요하게 흐르지만 결국 모든 곳에 스며들듯이 오십구 년생 돼지띠에게도 조용하지만 확실한 복이 스며드는 달입니다. 이 시기 돼지띠의 가장 큰 강점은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가 두터워지면서 자연스럽게 좋은 정보나 기회가 먼저 전해진다는 점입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인품과 성실함이 이번 달 빛을 발하게 되며 누군가의 소개나 추천을 통해 뜻밖의 수입이나 이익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또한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호의들이 지금 돌고 돌아 큰 보답으로 돌아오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마치 씨앗을 뿌린 지 오래되어 잊고 있었는데 어느새 열매가 익어 손에 쥐어지는 것과 같은 느낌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사람들과 연락하고 소통의 문을 열어두는 것입니다. 특히 오래된 지인이나 연락이 뜸했던 분들에게 먼저 안부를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과정에서 생각지도 못한 좋은 이야기나 유익한 정보를 듣게 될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또한 집안 정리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는 것도 이 시기에 꼭 실천해야 할 일입니다. 묵은 것을 정리하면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는 법인데 특히 십일월은 정리를 통해 막혔던 재물의 흐름이 다시 원활하게 돌아가는 계기가 됩니다. 작은 불용품을 처분하거나 공간을 정돈하면서 마음도 함께 가벼워지고 그 가벼움이 곧 새로운 복을 부르는 통로가 됩니다. 이달 오십구 년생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금전적 이득이 생기는 일입니다. 오래전에 잊고 있던 적금이나 보험금, 혹은 세금 환급이나 작은 경품 당첨처럼 갑자기 손에 쥐어지는 돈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나 가까운 가족으로부터 감사의 마음을 담은 선물이나 용돈을 받게 되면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물질적 이득을 넘어서 지금까지 살아온 삶이 헛되지 않았다는 깊은 위안과 보람으로 이어집니다. 건강 면에서도 이전보다 한결 가벼운 느낌을 받거나 오래 불편했던 부분이 자연스럽게 호전되는 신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누군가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오랜만에 만나자는 제안이 들어오는 순간입니다. 그럴 땐 바쁘더라도 시간을 내어 그 자리에 꼭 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만남 속에서 중요한 정보나 새로운 기회의 실마리를 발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길을 걷다가 우연히 마주친 옛 친구나 뜻밖의 장소에서 이루어진 대화 속에 큰 복의 씨앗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꿈속에서 물이나 과일 혹은 밝은 빛을 보았다면 그것 역시 좋은 운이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이니 그날은 특히 마음을 열고 긍정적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욕심을 내거나 서두르는 마음입니다. 십일월은 조용히 흐르는 물처럼 천천히 익어가는 복의 시기이기 때문에 급하게 결과를 보려고 하면 오히려 흐름이 끊길 수 있습니다. 특히 투자나 큰 지출을 결정할 땐 충분히 생각하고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역시 두려움이 아니라 현명한 선택을 통해 더 큰 복을 지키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불필요한 자랑이나 과한 표현은 삼가고 겸손하고 부드러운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복을 오래 간직하는 비결입니다. 작은 말 한마디가 큰 인연을 지키기도 하고 때로는 복을 지켜주는 방패가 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십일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차분하게 내면을 돌아보며 그동안 흘려보냈던 기회들을 다시 끌어모을 수 있는 달입니다. 오십구 년생 돼지띠는 원래 물의 성질을 타고났기에 이번 달의 흐름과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며 재물과 관련된 좋은 소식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특히 이 시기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던 노력들이 결실로 맺어지는 시점이라 조용히 준비해온 일들이 빛을 보게 됩니다. 돼지띠는 본래 베풀기를 좋아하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쌓아온 띠입니다. 이번 달에는 그동안 쌓아온 덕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돌아오는 흐름이 강합니다. 누군가의 소개로 좋은 일이 들어오거나 오래전 도움을 준 사람이 다시 찾아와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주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재물의 흐름도 한꺼번에 크게 들어오기보다는 여러 경로를 통해 조금씩 쌓이는 형태로 나타나니 작은 움직임도 소홀히 여기지 말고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달 오십구 년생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서 판단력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지혜가 빛을 발하는데 이번 달은 특히 그 지혜가 실생활에서 큰 도움이 되는 시기입니다. 투자나 금전 관련 결정을 내릴 때 직감이 정확하게 작동하며 주변 사람들의 조언도 귀에 잘 들어오니 신중하게 듣고 판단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집안 분위기가 화목해지고 가족 간의 대화가 늘어나면서 마음의 평안함이 자연스럽게 재물운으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손해보는 것처럼 보여도 베푸는 마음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특히 십일월은 나눔의 마음이 곧바로 복으로 돌아오는 달이기에 주변에 어려운 사람이 있다면 작은 도움이라도 주저없이 내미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오래된 인연을 다시 찾아보는 일입니다. 연락이 끊긴 지인이나 친구에게 먼저 연락을 해보면 그 인연을 통해 뜻밖의 기회가 열리거나 마음이 따뜻해지는 소식을 듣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집안 정리나 묵은 물건을 정리하며 새로운 기운을 들이는 것도 재물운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이번 달 오십구 년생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가족이나 자녀를 통해 기쁜 소식이 들려오는 것입니다. 자녀의 성과나 좋은 소식이 전해지며 그로 인해 마음이 풍요로워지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자랑스러운 순간이 찾아옵니다. 또한 건강 관련해서도 좋은 흐름이 있어 몸 상태가 안정되거나 기력이 회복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정신적 안정과 함께 재물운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하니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낯선 사람의 제안이나 새로운 모임의 초대입니다. 평소라면 귀찮다고 느낄 수 있는 자리라도 이번 달만큼은 한 번쯤 나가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 자리에서 만난 사람이 재물과 관련된 귀한 정보를 알려주거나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평소 관심 없던 분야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귀 기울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일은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는 것입니다. 좋은 흐름이 있다고 해서 무리하게 큰 투자를 하거나 검증되지 않은 일에 성급하게 뛰어드는 것은 오히려 흐름을 막을 수 있습니다. 천천히 신중하게 살피고 주변의 조언을 충분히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말을 조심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너무 자랑하거나 과하게 표현하면 오히려 시샘을 받을 수 있으니 겸손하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지내는 것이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다음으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십일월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일월 돼지띠에게 금전운을 높여주는 행운의 숫자는 삼과 팔입니다. 먼저 숫자 삼은 자라나는 생명력을 상징하는 에너지로 늦가을의 차가운 기운 속에서도 내면의 따뜻함을 지키고 새로운 가능성을 키워가는 힘을 담고 있습니다. 돼지띠는 원래 풍요와 넉넉함의 상징인데 십일월의 물기운이 강한 시기에 숫자 삼이 더해지면 마치 봄날의 새싹처럼 재물의 씨앗이 움트는 기운이 생깁니다. 특히 오십구 년생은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있기에 이 숫자가 주는 생동감이 과거의 인연을 통해 뜻밖의 금전적 소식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래전 알고 지내던 분과의 재회나 잊고 있던 작은 투자나 저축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숫자 삼을 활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중요한 금전 거래나 계약을 할 때 날째 삼이 들어가는 날을 선택하거나 통장 비밀번호나 자주 쓰는 번호에 삼을 넣어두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하루 세 번 감사한 일을 떠올리는 습관도 숫자 삼의 기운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숫자 팔은 채움과 순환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돼지띠는 본래 물의 성질을 지니고 있어 흐르고 모이는 재물의 흐름에 민감한 편입니다. 십일월은 물 기운이 가장 강하게 모이는 달인데 여기에 숫자 팔의 순환 에너지가 더해지면 들어오고 나가는 돈의 흐름이 막힘없이 원활해지면서 결과적으로 손에 쥐는 돈이 늘어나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특히 오십구 년생 돼지띠는 이미 인생의 큰 고비를 넘어오신 분들이라 이 시기에 팔이라는 숫자는 과거에 베풀었던 선행이 돌고 돌아 다시 복으로 돌아오는 흐름을 상징합니다. 자녀나 후배를 통해 도움을 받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감사의 마음이 담긴 선물이나 금전적 보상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숫자 팔을 실생활에 활용하는 방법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팔 일이나 십팔 일, 이십팔 일처럼 팔이 들어간 날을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또한 지갑 안에 팔천 원권을 항상 준비해두거나 저축 목표를 팔만 원 단위로 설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무엇보다 하루 중 여덟 번 웃는 연습을 하는 것이 숫자 팔의 순환 에너지를 몸과 마음에 불러들이는 가장 자연스럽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십일월 돼지띠에게 좋은 점은 이달의 물 기운이 돼지띠의 본래 기운과 완벽하게 어울려 마치 물고기가 물을 만난 듯 편안함과 여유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 편안함은 단순한 안정감을 넘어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는 에너지로 작용합니다. 특히 금전과 관련된 대화나 거래에서 상대방이 먼저 돼지띠를 믿고 좋은 조건을 제시하거나 유리한 방향으로 일이 풀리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또한 십일월은 감사와 나눔의 계절이기도 합니다. 돼지띠는 원래 베푸는 성격이 강한데 이 시기에는 작은 나눔이 큰 복으로 돌아오는 구조라 주변에 따뜻한 말 한마디나 작은 도움을 건네는 것만으로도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가 따라오게 됩니다. 이는 마치 씨앗을 뿌리면 반드시 열매를 맺듯 자연스러운 인과의 흐름 속에서 이루어지는 복입니다. 무엇보다 오십구 년생 돼지띠는 이번 십일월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유지되는 기운이 강해 활동력이 높아지고 판단력도 명확해지는 시기입니다. 이는 곧 올바른 금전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바탕이 되며 후회 없는 선택으로 이어지는 좋은 흐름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십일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흐르는 달입니다. 특히 오십구 년생 돼지띠에게는 축적된 지혜와 경험이 실질적인 금전운으로 이어지는 매우 소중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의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황금색 복주머니입니다. 복주머니는 예로부터 재물을 모으고 지키는 상징으로 널리 사용되어 왔습니다. 특히 황금색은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이 시기에 따뜻한 기운을 담아 금전운을 북돋아 줍니다. 오십구 년생 돼지띠는 원래 베풀기를 좋아하는 성품이라 재물이 들어와도 나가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이 복주머니를 지갑이나 자주 사용하는 가방에 넣어두시면 들어온 복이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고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마치 항아리에 물을 조금씩 채우듯이 말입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용품은 푸른색 옥 장식품입니다. 옥은 맑은 물의 정기를 머금고 있는 보석으로 돼지띠와 아주 잘 어울립니다. 특히 이번 달은 물의 기운이 왕성한 시기라 옥의 맑은 에너지가 오십구 년생의 판단력을 높이고 좋은 기회를 알아보는 직관력을 키워줍니다. 어, 팔찌나 작은 장식을 책상 위나 거실에 놓아두시면 좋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재물만 불러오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기운을 함께 가져다 주기 때문에 몸과 마음이 편안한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좋은 기회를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옥의 맑은 기운은 복잡한 생각을 정리하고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주어 현명한 선택을 돕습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용품은 붉은색 매듭 장식입니다. 붉은색은 생명력과 활기를 상징하는 색깔로 겨울이 다가오는 시기에 따뜻한 기운을 더해줍니다. 특히 매듭은 인연과 관계를 이어주는 의미가 담겨 있어서 사람을 통한 금전적 기회를 불러옵니다. 현관문 손잡이나 자주 사용하는 열쇠고리에 작은 붉은 매듭을 달아두시면 좋습니다. 오십구 년생 돼지띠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복을 받는 구조이기에 이 매듭 장식이 좋은 인연을 끌어당기고 그 인연이 실질적인 도움으로 이어지게 합니다. 특히 자녀나 지인을 통해 예상치 못한 경제적 도움이나 좋은 정보를 얻게 되는 기쁜 일들이 생깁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이 오십구 년생 돼지띠에게 특히 좋은 이유는 명확합니다. 우선 이번 십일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돼지띠의 본래 성정인 풍요로움과 너그러움이 더욱 빛을 발합니다. 황금 복주머니는 그 풍요로움을 실질적으로 담아내는 그릇이 되고, 푸른 옥은 맑은 판단으로 올바른 길을 걷게 하며, 붉은 매듭은 따뜻한 인연의 끈을 연결해 복을 불러들입니다. 특히 오십구 년생은 인생의 깊이를 아시는 분들이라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주변을 돌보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배어 있습니다. 이런 성품이 이번 달에는 금전적인 보답으로 되돌아오는 구조입니다. 베푼 만큼 돌아오는 선순환의 고리가 이 세 가지 용품을 통해 더욱 견고해지고 눈에 보이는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또한 이 시기는 오랜 경험과 지혜가 인정받는 때이기도 합니다. 젊은 세대에게 조언을 하거나 경험을 나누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금전적 혜택이나 귀한 선물을 받게 되는 일들이 자주 생깁니다. 이 모든 흐름이 풍수용품의 긍정적 기운과 맞물려 더 큰 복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을 편안히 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용품들을 가까이 두시면 자연스럽게 돈복이 커지고 가정에도 평화가 깃들며 건강도 함께 지켜집니다.